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 유발 하라리는 자신만의 집중력 강화 도구로 명상을 꼽은 바 있습니다. 그는 명상을 통한 집중, 정신적 균형 감각, 그리고 사고의 유연성이 없었다면 사피엔스, 호모데우스 같은 책은 나올 수 없었다 고 단언했습니다. 예술가와 할리우드 스타들 역시 명상을 즐겨합니다. 비틀즈를 비롯해 마돈나, 레이디 가가, 마이클 잭슨, 리처드 기어, 데미 무어, 올리비아 뉴튼 존, 니콜 키드먼까지 일일이 이름을 거론하자면 끝이 나지 않을 만큼 수많은 유명인이 명상을 통해 크나큰 성과를 거두고 있죠. 개인뿐 아니라 기업에서도 잇따라 명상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구글이 사원 연수 프로그램에 명상을 도입한 것을 시작으로 애플, 페이스북, 인텔 등 실리콘밸리 기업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왜 세계적인 구루들과 예술가들 그리고 일류 기업의 씨이오들은 명상을 실천할까요? 그것은 명상이 중압감이나 스트레스가 극심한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명상을 하면 스트레스가 사라지고 지치지 않는 체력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직감이 예리해져서 신속히 판단하고 결정해야 하는 상황에도 창의력을 발휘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죠. 성공한 사람들은 그런 효과를 경험을 통해 알고 있는 것입니다. 가토 후미코 저. 명상이 이렇게 쓸모 있을 줄이야. 중.